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룩말입니다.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디지털 미니멀리즘과 관련된 인터뷰를 하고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알람이 울리는 거, 이 촬영을 지금 방해하는 요소, 이 알람 이런 거 다 없애는 거, 이것도 하나의 디지털 미니멀리즘이겠죠? <laughs> 어찌 보면 요즘에는 물건 정리보다 이 핸드폰 정리를 하는 것이 더 미니멀 라이프에 가까워지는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핸드폰 하나는 우리의 사생활의 집약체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안에 우리의 스케줄도 있고 우리의 관심사도 있고 인간관계까지 모든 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거야말로 진정한 미니멀 라이프에 가까워지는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인터뷰한 내용 중에 여러분들과 정말 공유하고 싶은 엑기스 부분을 쏙쏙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도 핸드폰 좀 그만 보는 그런 좀 가뿐한 삶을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세요. 하이 큐!
룩말님, 핸드폰 사용하면서 아래 세 가지 중 가장 불편한 것은 무엇인가요? 사용하지 않는 앱, 불필요한 알림, 쌓여있는 파일과 알림 숫자.
가장 불편한 게 필요 없는 알림들이고요. 두 번째가 쌓여있는 파일과 알림, 세 번째가 사용하지 않는 앱들 순서예요. 그 이유가 이제 필요 없는 알림들은 어쨌거나 계속 순간순간 저를 방해하거나 아니면 쇼핑몰 알림 같은 <laughs> 경우에는 제가 되게 뭔가 안달나게 만들거나 불안하게 만드는, 빨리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요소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생각을 중간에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불필요한 생각이 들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이어서 필요 없는 알림이 이 세 가지 중에서는 첫 번째로 불편한 순이고, 그리고 쌓여있는 파일과 알림들은 아무리 무음이거나 그렇다고는 하지만 핸드폰을 들여다보았을 때 그 숫자가 엄청 많이 몇십 개씩 쌓여있는 걸 보면 되게 마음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저한테 심리적으로 되게 가끔씩 무기력함을 안겨주기도 해요. 그래서 그게 두 번째고, 사실 사용하지 않은 앱들은 알림을 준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사실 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던 앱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게 세 번째예요.
룩말님, 인터넷 메일, 핸드폰 앱 알림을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일단은 앱을 깔면은 요즘엔 거의 디폴트로 알림 설정을 동의하겠느냐는 팝업이 뜨더라고요. 불허용을 제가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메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완전히 진짜 업무용으로 쓰는 메일과 그리고 가입할 때 쓰는 그런 메일이 좀 분리가 되어 있어요.
꼭 업무용으로 연락 받아야 하는 거는 업무용 메일로만을 알려드리고 있어서 거기에 있는 스팸 같들이 좀 덜 오는 편이라서 그렇게 좀 스트레스를 낮추고 있고, 그리고 핸드폰에는 메일 앱을 깔지 않았어요. 기본 앱을 지워버렸어요. 왜냐하면 메일 답장은 이렇게 키보드가 있어야지 좀 생각이 저는 정리를 하기가 더 쉽고 핸드폰 오타도 좀 많이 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사실 제가 답장을 보내고 그렇게 해야 할 만큼 엄청나게 시급한 메일은 없기 때문에 저는 핸드폰에서는 메일 앱을 지웠습니다.
디지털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는 룩말님만의 팁이 있나요?
일단은 스크린 타임 제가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면, 앱별로 시간을 아까 설정해주는 건 인스타그램 하는 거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보통 사람들이 밤에 누워서 핸드폰을 되게 많이 보잖아요. 네, 저도 사실 유튜브를 보느라고 막 밤 엄청 늦게 자고 그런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전체 핸드폰에 락킹을 걸어버려요. 밤 12시가 되면 락킹이 걸리고 거기에 제외가 되는 앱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람 앱이랑 전화, 카톡 이렇게 세 가지는 혹시 중요한 연락이 밤에 오면 받아야 될까봐 그 세 개는 예외로 해놨고, 12시부터 아침 6시까지 6시간은 블로킹이 걸려져 있어요. 그래서 자려고 누워서 핸드폰을 보다가도 딱 12시가 되면 핸드폰이 딱 시커먼 화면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아, 그냥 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사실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줄이기 위한 저만의 디지털 미니멀리즘은 글을 쓰거나 영상 편집을 할 때는 PC 카톡을 로그아웃을 하고, 그리고 인터넷으로 뭔가 자료 검색을 하지 않고 컴퓨터 안에 있는 걸로만 편집을 하거나 글을 쓸 수 있는 경우에는 인터넷도 끊어버려요. 제가 인터넷에 빠지지 않게. 인터넷에 빠져서 뭔가 할 일을 그 시간에 못 끝내고 이게 질질 끌리면 되게 제 자신을 엄청 자책하게 되고 너무 바보 같다고 <laughs> 생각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습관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네.
디지털 미니멀리즘을 실천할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무엇인가요?
이게 습관이 되지 않고 내 의지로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할 때 사실 가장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알람을 끄고 앱을 지우고 아무리 하더라도 제가 진짜 인스타나 뭐 이런 거에 빠져 있는 저를 발견을 할 때 되게 진짜 계속 자괴감을 느꼈어요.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laughs> 그래서 내가 뭔가 제가 의지로 해결하려고 했을 때 가장 어렵게 느껴졌고, 이거 내 의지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를 이렇게 좀 받아들이면서 스크린 타임이나 타임 타이머나 이런 것들로 저를 좀 끊어주는 시스템 속에 저를 집어넣으니까 훨씬 더 쉬워졌어요. 그래서 디지털 미니멀리즘을 처음 실천하시는 분들도 자기 의지를 자기가 컨트롤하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몇 명 안 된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laughs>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말고 나는 어차피 의지박약에 나는 나를 컨트롤하지 못하는 사람이야 라는 걸 그냥 편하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나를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많이 마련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디지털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면서 느낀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스타를 제가 정해진 시간만큼만 하고, 그리고 불필요한 단톡방에 들어가지 않고, 그런 불필요한 것들을 진짜 많이 끊어내면서 실제로 내가 해야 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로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뭔가 블로그 글 한 꼭지를 쓸 때 거의 막 이것저것 하느라고 1시간 반이 걸렸다면 지금은 쫙 집중해서 한 3, 40분 만에 끝낼 수 있게 되었고요. 그러면 나머지 남은 한 30분 동안 저는 커피를 마시고 쉴 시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막 시간을 쪼개서 엄청 뭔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 이것도 물론 맞는 말이지만 오히려 내가 할 거를 딱 하고 진짜 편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 거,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룩말이 생각하는 디지털 미니멀리즘이란?
<laughs> 쓸데없는 거 줄이고 하고 싶은 거 하자? <laughs> 이거 저의 그 전체 미니멀 라이프를 제가 3년 동안 하고 느꼈던 거를 하나의 슬로건으로 표현을 한 건데요. 정말로 디지털 미니멀리즘을 잘 하게 되면 물건을 정말로 줄이는 것 이상으로 쓸데없는 거를 정말로 하지 않게 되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그런 시간이 정말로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서도 요즘 너무 재미있는 디지털 세상이잖아요. 디지털을 멀리 하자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즐기면서도 그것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삶, 그게 디지털 미니멀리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질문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디지털 미니멀리즘을 전하면서 특별히 느낀 점이 있나요?
이거는 진짜 가치 있는 일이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진짜 좀 이런 여러 가지 정신 산만한 것들로부터 조금이라도 빠져나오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엄청 유용했다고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영상 이렇게 끝나고 다음 영상 바로 보거나 다른 일 하시면 지금 오늘 들은 이 좋은 얘기들이 하나도 머릿속에 남지 않게 돼요. 여러분들 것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도 핸드폰 좀 그만 보고 싶다. 나도 정말로 가치 있는 것에 내 시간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실천할 디지털 미니멀리즘 실천 방안 하나씩을 댓글로 남기고 바로 실천을 한번 해보세요. 3분이면 됩니다, 여러분. 자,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앱을 지울 거예요. 저는 알림을 끌 거예요. 저는 스크린 타임을 설치해서 블로킹을 걸 거예요. 등등 여러분들만의 디지털 미니멀리즘의 첫걸음 실천 방안 하나씩 써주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실천하는지 또 다른 사람들이 보고 동기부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저도 또 여러분들이 어떤 걸 실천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오늘도 쓸데없는 거 줄이고 하고 싶은 거 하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